받아, 받아, 받아.
어떡해, 악어, 악어.
물로 들어가면 돼. 물로 들어가면 돼, 물로. 뭐야, 악어한테 왜 갔어?
싫어, 오지 마, 이것들아.
좀만 버텨! 좀만 버텨!
어, 비 온다, 비. 맨날 혼자 타, 저거.
아니요.
아, 뭐야. 급한 마음에 또 타지도 않았는데 가버렸네. 우리 또 그 사람 잘하는 사람들을 언제 만나?
레벨 2 올려야 돼.
야. 아, 나 저 악어 싫어. 어디 갔어, 너. 말도 없이 또 올라왔어.
위로 올라와.
어, 이 악어는 더 무서운 거 아니야? 어, 저 한 마리 더 와.
얘는 우리랑 레벨이 똑같아.
아, 그래? 그 두 마리 오면 무서운 거야.
무서운 거지.
야, 나한테 왔어, 이 새끼. 아, 너가 탱커가 아니어가지고 나한테 자꾸 오는구나, 그지?
응. 어, 어글이 튀는 거야.
너 왜 맨날 나보다 먼저 가더니 잘 안 가, 요새?
기다려주는 건데?
아?
기다려주는 건데?
너 가서 먼저 싸워도 돼.
예.
<laughs> 우리 35야, 지금?
34.
그럼 우리보다 얘가 레벨이 더 높은데 얘 35인데?
응. 하나 높거나 비슷하거나 이래, 지금. 근데 우린 둘이잖아.
음, 둘이면 뭐해? 너 잘 못하는데. <laughs>
이거 아무나 하나만 재워줘.
양?
양.
뭐야? 내 뒤에서도 와.
얼려, 얼려.
나 주문을 외울 수 없대. 어이씨! 나 무덤 됐어. 뭔데? 왜? 나 불탔어 또?
몰라.
뭔데? 왜? 어째서? 안 된대. 아니, 나 근데 왜 죽었냐니까? 근데 내가 싸우지를 않더라니?
어, 이게 아프네.
얘네 뭐 마법을 써?
어, 이 기술이 아프다.
얘네 뭐 마법을 써서 내가 죽이지 못, 이 마법을 써도 마법이 안 나가더라고?
어, 뭐 그런 마법을 얘네가 쓸 수도 있어.
한 명은 찝도 안 된 것이.
<laughs>
얘네 왜 이렇게 갑자기 또 많이 생겨? 나를 못 싸우게 해가지고 내가 얼리기 그거 하고 도망갈라 그랬거든.
음. 막 침묵 걸리는 거거든, 그런 게?
그러면 안 돼?
어,
그냥 못 싸우고 기다려야 되는 거야, 너처럼?
어, 기다려야 돼. 점점 우리 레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별 희한한 기술을 쓰는 애들이 점점 많아져.
어렵네. 한계가 다 다가오는 건가?
그렇지, 잠깐만. 우리 너무 많다.
그래, 너무 많다. 무섭다, 이제. 어씨, 꽤 많어. 다섯 마리, 여섯 마리야. 불러와, 한 마리. 어려워. 오늘 왜 이렇게 어려워?
오랜만에 하지도 않았는데?
아니, 애들이 너무 세다.
어,
나 물 좀 먹어도 돼?
어.
물을 뭐 얼마나 마시는 거야?
몰라. 애들이 자꾸 3, 3, 5 모여있어, 이것들이. 모이지 마, 이것들아.
잠깐만. 여기서 또 많이 오면 또
와, 여기 뭐야? <laughs> 뭐냐?
난리 나거든.
으악! 깜짝아.
내가 하나를 불러서 뛸 테니까
어. <laughs>
뒤에 따라오는 애, 어,
아니, 근데 내가 보니까 4번 올리는 거 있잖아. 이게 시전 시간이 겁나 긴 거 같아.
어. 얼리는 거 즉시 시전이야.
어?
즉시 시전이야.
아니, 그게 아니라 하고 나서, 한번 쓰고 나서.
대사용 시간?
근데 그게, 어, 다 얼려지지 않을 때가 있어.
그게 얼려졌다가 내가 때려가지고 바로 풀리는 거야.
아, 그런 거야. 얼렸는데 네가 때리면 풀려?
응. 확률로 풀려. 얼은 게.
그걸 왜 얘기 안 해줬어?
아휴,
또 얘기해야지. 진작에 얘기해줬어. 이래. 빨리 불러나와.
당연하지.
알았어. 오케이.
어, 뒤에 애가 따라 나오는 거를 양변시켜.
어.
몇 명이나 따라 나오는지 보자, 일단. 하나, 둘, 오케이. 어, 야, 다 따라 나오는데?
오, 씨!
도망가, 도망가.
어떡해.
도망가, 도망가.
전멸 어디 갔어?
멀리 바다 쪽으로 도망가. 어디로 도망갔어? 바다 쪽으로 도망가.
전멸. 어, 씨.
어, 그래, 그래. 빨리 도망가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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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바다, 바다, 바다.
어떡해. 아고, 아고.
물로 들어가면 돼. 물로 들어가면 돼, 물로. 뭐야, 아구한테 왜 갔어?
싫어, 오지 마, 이것들아.
좀만 버텨! 좀만 버텨! 한 번 더 올려!
나 그러면, 나 물약 먹으면서 가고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 좀만 더, 좀만 더. 갔다.
아, <laughs> 너 뒤질래? <laughs> 우리 어떡해. 우리 여기 못해.
<laughs>
못하는 거야.
왜?
한 명 더 불러와. 우리 못해. 두 명이서 못해.
한 명씩은 잡을 수 있잖아.
에이. 에이. 너 개뿔 못해. 에이. <laughs> 이것들 무슨 단합대회를 하는 거야. 뭐야. 왜 이렇게 모여있어. 짜증나게.
이렇게 하나씩 있는 애들 죽이면 돼.
에이.
왜?
<laughs> 에이. 얘 게임 못한대요.
<laughs>
자꾸 죽어.
안 죽었잖아.
아까 진짜 간발의 차이로 나 죽기 일보 직전이었어. 근데 안 죽었어. 나 물약 먹었어.
잘했어. 양변을 좀 더, 아니, 아야.
어. 야, 나 했어. 근데 두 마리가
어, 했어. 한 거 알아.
양변을 했는데 또 할 순 없잖아.
아, 좀 들어봐, 들어봐, 좀. 양변을 나한테 더 가까이 왔을 때 써.
어, 야, 얘가 뭐 하나 나타났어.
어, 더 뒤로, 내 쪽으로 와, 내 쪽으로. 거기 있으면 애드 돼.
그래서,
애드 됐네. 뒤에 있는 애, 양변.
어, 몰라. 일단 너한테로 갈래.
양변. 이렇게 안 때리면 안 풀리잖아.
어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굿, 굿, 굿.
너 잘했지?
아, 저 사람 혼자가, 야, 일당백 너도 저 정도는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야, 저 사람 지금 혼자 저렇게 싸우는데, 어?
저거 탱커 캐릭이어서 그래.
뭣이 중한디.
우리보다 레벨도 3이나 높아.
야, 저쪽 갈까? 저쪽 끝에? 저기 한 명 나와 있네.
<laughs>
나와 있는 애나 죽여. 거기 들어갈 생각 하지도 말고. 어디 되지도 않은, 깜냥이 되지도 않는데 들어갈라 그래? 게임 못한대요. 게임 못한대요. <laughs>
와, 나 이거 혼자서도 다 잡는데.
또 왜 못 잡노?
어, 얘 캐릭으로는 좀 힘들어.
그런 말은 나도 하겠다. <laughs>
해볼까, 혼자?
해봐라. 무덤 신세겠지 뭐. <laughs> 아니기는.
아니거든.
과자나 하나 먹을까? 이거 뭐야, 진짜 혼자 들어간 거야?
응, 혼자 할 수 있다니까?
야, 아, 뭐야, 뭐야.
<laughs>
<laughs> 야, 이제 두 마리밖에 없어. 들어가도 돼.
세 마리 있어. 세 마리, 세 마리.
네. 빨리 들어가서 하나 불러와, 그러면.
어, 내가 하나 기절시킬게.
야, 나 아까처럼 여기 똑같이 있었거든? 니를 보고, 아니, 한 명 따라가서 한 명,
오! 오, 걸렸어! 살려줘!
줘봐. 내가 그랬잖아.
살려주세요!
줘봐. 내 말 맞지? 얘네는 왜 이렇게 빨리 나와? 다른 데는 이렇게 빨리 안 나와.
여기가 그래서, 그래서 여기가 위험해.
다른 데는 너무 안 나와서 문제고, 여긴 너무 빨리 나와서 문제네.
와, 씨, 여기 또 어, 얘 잡자.
아씨, 여기 또 있어, 얘. 아니, 올까봐 무서웠는데. 이거 봐, 아직 마법이 준비가 되지 않았대.
어, 그거 맞아서 그래.
그지? 얘네한테 뭐 맞은 거지?
어, 얘네가 방패로 팅 치는 기술이야. 또 맞았다.
또 맞았다.
응.
그럼 얘가 이렇게 삐딱하게 서 있는단 말이지. 뭘 눌러도 아무것도 안 하고 얘가. 너 왜 자꾸 내 뒤로 오냐고.
<laughs>
<laughs> 미쳤어? <laughs>
어, 또 맞았다.
또 맞았어. 아, 그게 왜 아까 안 주고 인제 사줘?
어, 귀, 귀 끝.
끝났어?
응, 갑시다. 가방 좀 비우러 갑시다.